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 바닷마을 다이어리 16번째 동영상 시작하겠는데요. 이 썸네일 보시는 것처럼 요짱이 스즈짱한테 발가락에 매니큐어를 발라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게 이제 또 여자들만의 정쌓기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타이틀로 한번 정해봤어요. 내용 들어갑니다. 영화 대사로 여러분께 일본어 회화체 공부 잘 진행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아직 이게 완결이 되지 않은 동영상 내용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중간까지만 구매를 원하시는 카페 회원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전체는 좀 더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끝나려면 좀 남았거든요. 내용 들어갑니다. 세토. 이 세토란 친구는 이 비구미에 같이 들어간 친구들 신학기에 서로 친구들한테 자기소개하는, 자기소개 바로 앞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기억나십니까? 15번째 자기소개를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잘 모르시겠으면 15번째 동영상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はい。瀬戸智樹です。智樹と呼んでください。 이렇게 세토란 친구가 자기소개를 할 때 스즈는 창문 너머 보고 있어요. 窓ガラスの外を見ているスズに何かが飛んできた。それを探してみると、フータが何かを話す。 유리창 문 밖을 보고 있는 스즈에게 뭔가가 날아옵니다. 종이 이렇게 약간 종이 조각, 종이를 이렇게 똘똘 뭉쳐가지고 조그만 공을 만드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찾아보다가 후타가 뭔가 스즈에게 얘기합니다. 이 후타가 스즈에게 이야기하는 장면. 소리를 낼 수는 없죠. 지금 이제 세토란 친구가 자기소개하고 있으니까. 근데 입 모양은 何をするのお前. 뭐 하는 거야 너. 그렇게 들려요. 입 모양 봐서는. 스즈가 口をピクピクさせる 입을 귀엽게 삐죽입니다. 네. 세토의 자기소개는 계속 이어집니다. 野球部に所属しています。趣味はスケボーです. 예, 요 에 소리는 금방 뭔가 떠오르지 않을 때 나는 소리죠. 今年は全国大会に出たいと思っているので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야구부, 예, 部活, 예, 동아리 활동을, 예, 야구부에 소속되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野球部に所属しています. 야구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취미는 スケボー는 스케이트보드를 말합니다. 스케이트보드입니다. 와, 스케이트보드를 탈 줄 아는, 예, 중학생 멋있네요. <laughs> 전 스케이트보드